샷? 에? 다들 봤어? 뭔가가 움직이는 것 같아.
음, 그냥 눈더미 같은데 잘못 본 거 아니야?
절대 아니야. 내 시력이 얼마나 좋은데. 가까이 가서 살펴보자. 저기, 숨지 마세요. 얼어서 벌벌 떨고 있잖아요. 입 꾹 닫고 있어도 아무 소용 없어요.
비켜봐, 마치 세븐스. 눈 가리고 아웅하는 사람한테 가장 좋은 방법은 눈을 못 가리게 괴롭혀주는 거지.
어머야! 하, 형씨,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. 눈에 숨은 게 뭔 대역죄라고 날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? 아, 하지만 영웅님들을 탓할 수는 없죠. <laughs> 제가 갑자기 나타났으니 맞을만 합니다. 아니면 여러분을 뵙지도 못했겠죠? <laughs> 아, 게파드 방위관님도 오셨나요? 제가 게파드님이랑 잘 아는데.
누구요?
아, 실버 메인 처리대 아니었어? 아, 진작 말하지. 같은 처지끼리 이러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? 난 삼포 코스키. <laughs> 만나서 반가워.
오케이, 기억해두지. 이야, 이렇게 꽁꽁 언 곳에서 동지를 만날 줄이야. 뭐 요즘 장사가 안 되긴 하는데 걱정 마. 나 삼포 독식은 안 하니까. 아, 세상에 보물이 얼마나 많은데 다 같이 먹고 사는 거지. <laughs> 나랑 함께 할래? 실버 메인 처리대의 주요 병력이 전선으로 옮겨갔다는 소식을 들었거든. 이거 절호의 기회야. 아, 너무들 하네. 날 못 믿는 건 알겠는데 이 정도까지 모르는 척할 필요는 없잖아. 그래, 룰은 알지. 뭐 다 이쪽 업계 사람인데 경계심이 있는 거야. 이해할 수 있어. 응? 이 삼포가 열정적이고 진솔한 걸 어쩌겠어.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궁금한 거 있으면 뭐든지 물어봐. 아는 건 다 말해줄게. 다만 실버 메인 처리대가 나타날 수 있으니 간략하게 말이야. 나? 너희 때문에 숨은 거 아니야. 여길 좀 뒤지다가 고대 유물이나 챙겨서 돈 좀 벌어보려고 했는데 너희가 소란을 피우는 바람에 처리대가 온 줄 알았어. 다음엔 제발 살살 좀 부탁할게. 처리대가 너희를 마주쳤다고 눈 속에 숨어있을 리는 없겠지. 너흰 바로 감옥에 끌려가는 거야. 산 사람이 어디 있냐는 질문을 참 어렵게도 하네. 바깥쪽으로 가봤자 소용없어. 이 세계에 인간이 살고 있는 것은 벨로보그밖에 없거든. 보존의 도시, 영혼의 도시, 한파를 막아낼 인류의 유일한 보루. 어, 듣기엔 무시무시해도 다 맞는 말이야. 사람은 저 철벽 안에서만 살 수 있거든. 정말 몰라? <clears throat> 실버메인 처리대는 벨로보그의 군대, 집법관, 경찰이야. 그 자식들 융통성 없고 우리 쪽 사람들과 상대하는 걸 좋아하지. 아휴, 다들 초보자구만. 너무 아마추어라 못 봐주겠네. 자, 이렇게 하자. 어떻게 보면 내가 선배니까 공짜로 한 수 가르쳐줄게. 이쪽 업계는 룰이 많으니까 잘 배워두는 게 좋을 거야. 어떻게 잠행하고 물건을 찾아서 가격을 매기는지, 또 처리대는 어떻게 피하는지. <clears throat> 이런 게 다 요령이라고.
아, 그건 됐고 도시로 가는 길 좀 안내해줄래? 우린 여길 잘 몰라서.
도시? 벌써 가려고? 아직 오늘 영업은 시작도 안 했어, 동생. 길 안내가 쉽긴 하지만 내가 또 사람 돕는 일에 환장하거든. <laughs> 친절은 이 삼포의 대명사라고. <clears throat> 따라와. 처리대한테 들키지 않게 쉿, 조용히 하고.
근데 왜 실버메인 처리대를 피하는 거야?
아, 아, 그 고대 유물 몇 개를 꿍쳤을 뿐 별거 아니야. 탓이라면 그 공무 집행자들 탓이지. 너무 고지식하다니까. 그나저나 너흰 도대체 어디서 온 거야? 뭘 캐내려는 건 아니고 친구한테 관심 갖는 차원에서 물어보는 거니까 말 안 해도 돼. 룰의 제칠 조가 바로 발자국을 남기지 말아야. 내 특기가 눈 위에 발자국을 남기지 않는 거라고 할 수 있어. 추격병을 따돌리기 위함이지.
저건?
아까 말한 실버 메인 처리대 기억해? 그들이야. 형제들 도와줘. 잡히고 싶지 않아.
용의자와 일행 발견! 당장 체포한다!
지금이 아니면 또 언제 튈 수 있을지 모르겠군. 부탁 좀 할게, 친구들.
야, 너 이 자식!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?
속전속결로 끝내자.
자, 빙글빙글!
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.
이야, 에그르르! 내가 누군지 알아? <laughs> 이 큰 다이아, 너 줄게. 빙글빙글! 캬!
<laughs>
나 실버메인 처리대 방위관 게파드 랜도가 명한다. 괜한 저항은 포기하도록.
그 삼포라는 자식한테 어이없이 당하다니.
충동은 금물이야.
너무 분해.
용의자는 순순히 항복하라!
게다가 범죄자 취급까지. 아, 진짜 열받아.
생과 사, 허와 실은 한 끗 차이지. 동천환화, 기나긴 꿈.
떼굴떼굴.
비켜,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. 바로 지금이야.
내 차례야.
헤이! 보긴 뭘 봐? 조용히 좀 할 수 없을까?
지시를 따르라! 영광의 가호!
싸움은 무의미하다.
아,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야!
비켜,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.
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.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. 흑!
파란 머리의 주범은
죄송합니다, 방위관님. 발자국을 찾지 못해 범인을 놓쳤습니다.
괜찮아. 동료가 우리 손에 있으니 멀리 가진 못했을 거다. 뭔가 행동을 보이겠지.
기다려도 안 올 거예요. 변명이 아니라 진짜 동료 아니라고요. 아, 봐요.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우릴 버리고 갔잖아요. 눈 속에서 구해주니까 우릴 이용해서 당신을 상대하다니 놀아나지 마세요.
난 방위관이지 중재자가 아니다. 벨로보그의 시민으로서 내겐 변론할 권리가 있지만 지금이 아닌 축성가께서 지켜보는 가운데 진행되어야 하지. 이들을 데려가.
아, 우린 벨로보그 시민이 아니에요.
사진?
아, 넌 정말 똑똑해. 좋은 생각이야. 본인이 사는 행성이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 없죠? 제가 찍은 야릴로 식스를 보여줄게요.
이 하얀 공이 우리가 사는 역이라고? 이건 너무...
음. 아주 오래전 천외의 이방인이 이곳에 자주 왔다지. 그러나 한파가 도래한 후 눈을 뚫고 벨로복을 찾아온 자는 더 이상 없었어.
하지만 저들은...
이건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군. 저 말이 사실이라면 수호자님만이 결정하실 수 있는 일이지.
퇴! 동료는 개뿔! 변명이 아니라 진짜 동료 아니라고요. 아, 봐요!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우릴 버리고 갔잖아요.
입 다물어! 무슨 헛소리냐?
아니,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겠어. 저들이 몸에 지니고 있는 고대 유물 좀 봐. 우리가 비슷한 것들을 발굴한 적도 박물관에도 없는 물건들이지.
아참, 사진도 있어요. 본인이 사는 행성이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 없죠? 제가 찍은 야릴로 식스를 보여줄게요.
입 다물어! 무슨 헛소리냐?
아니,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겠어. 확실히 벨로보그 차림새는 아니군.
아참, 사진도 있어요.
음. 아주 오래전 천외의 이방인이 이곳에 자주 왔다지. 그러나 한파가 도래한 후 눈을 뚫고 벨로복을 찾아온 자는 더 이상 없어.
하지만 저들은...
이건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군. 저 말이 사실이라면 수호자님만이 결정하실 수 있는 일이지. 저들을 수호자님 앞에 데려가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. 외부인들은 날 따라오도록. 벨로보그는 바로 이 설원 뒤에 있어. 보존의 도시 벨로보그에 온 걸 환영해.
음, 여긴 그렇게 춥진 않네.
그건 인류 최후의 보루 벨로보그에 있기 때문이야.
최후의 보루?
칠백 년 전 천외의 괴물이 행성을 불태웠다. 대지는 초토화됐으며 사방이 타오르는 용암의 불길과 뒤끓는 검은 연기로 가득했다.
생과 사가 갈리는 순간에 한파가 강림했으며 예고 없이 불어닥친 광풍에 침입했던 군단이 눈보라에 묻혔고 유일하게 남은 건 벨로보그였다. 결연한 축성가들은 이 도시를 지었고 보존의 클리포트 보호 아래 벨로보그는 광풍과 폭설 속에서도 영원한 따뜻함을 누릴 수 있게 됐다.
음, 말투가 이상한데.
이건 평소 말투가 아니야. 아마 어떤 서적을 인용했겠지.
아, 근데 왜 우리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?
네가 물어봤으니까.
아,
도망가면 경비병의 의심을 살 수도 있어. 게파드를 따라가자.
성 밖에서 이상한 생물을 봤어. 그거 침식의 공간, 열기에서 온 것 맞지?
그걸 알고 있다니. 맞아. 이곳엔 한파 외에도 많은 위협이 있어. 너희가 본 괴물이 그중 하나고. 실버메인 처리대가 맞서고 있지만 상황이 좋지 않아. 수호자님을 만나 이 일에 관한 너희의 의견을 여쭤보면 좋겠군. 우린 정보가 부족해.
어떡하지? 수호자님만이 날 도와주실 수 있어.
뭐, 어, 뭔데? 청원하러 온 거면 뒤로 가서 줄 서. 새치기 하지 말고.
이봐, 방금 전에 얘기 나눈 분이 혹시 게파드 랜도님이셔? 아, 그분 같았는데 인사도 못 드렸네. 불러라도 볼 걸 그랬어. 현명하고 결단력 있으며 출신까지 고귀한 게파드님이라면 분명 날 도와주실 거야. 아, 생각해서 뭐해. 이미 기회를 놓쳤는데. 줄이나 서야겠다. 이봐, 방금 전에 얘기 나눈 분이 게파드님? 고귀한 출신의 실버메인 처리대 방위관님이자 유명한 랜도 가문의 도련님이시지. 내 상황을 말씀드리면 분명 날 도와주실 거야. 아, 생각해서 뭐해. 이미 기회를 놓쳤는데. 줄이나 서야겠다.
이 줄은 줄지도 않고 왜 이렇게 길어? 언제까지 기다리냐고.
이것 좀 봐. 반짝거리지?
다 왔어. 이곳이 바로 벨로보그의 심장이자 축성가의 본부 클리포트 보루야. 클리포트는 보존의 상징이지. 축성가들 다 왔어. 이곳이 바로 벨로보그의 심장이자 축성가의 본부 클리포트 보루야. 클리포트는 보존의 상징이지. 축성가들 받아 벨로보그를 지으셨고 천재지변과 한파로부터 문명의 불씨를 보존해왔어. 우린 존경과 숭배를 표하기 위해 그 에이언즈의 이름을 따 보루의 이름을 지었지. 축성가들도 클리포트의 비호하에 이 도시를 이끌며 외부의 수많은 재난에 맞서고 계시고 이 보루는 수호자님의 거처이기도 해.
수호자님이요?
축성가의 추대로 임명된 벨로보그의 지도자로서 대대손손 이 도시를 지키며 시민을 보호하는 분이시지. 현임 수호자는 쿠쿠리아 랜드님으로 도시 내 모든 중대 결정은 그분이 내리셔.
우와, 대단한 인물인가 보네요.
이제 너희를 데리고 쿠쿠리아님께 갈 테니 다들 무슨 말을 할지 준비해두는 게 좋을 거야. 그분의 시간은 소중해서 간단 명료하게 보고하는 걸 선호하시거든. 인류의 구원자들이셔. 축성가들께선 한파가 오기 훨씬 전부터 세상 사람들의 불신과 조롱을 받으면서도 이곳에 도시건설을 고집해왔고 그들의 선택이 옳았다는 걸 역사가 증명하고 있어. 축성가께선 에이언즈 클리포트의 이름을 따 이 보루를 보존이라 명명하셨지. 인류는 그들의 인도 아래 외적의 공격을 물리치고 한파를 막아냈어. 요즘도 열개의 침식과 맞서고 있고 이 보루는 수호자님의 거처이기도 해.
수호자님이요?
축성가의 추대로 임명된 벨로보그의 지도자로서 대대손손 이 도시를 지키며 시민을 보호하는 분이시지. 현임 수호자는 쿠쿠리아 랜드님으로 도시 내 모든 중대 결정은 그분이 내리셔.
우와, 대단한 인물인가 보네요.
이제 너희를 데리고 쿠쿠리아님께 갈 테니 다들 무슨 말을 할지 준비해두는 게 좋을 거야. 그분의 시간은 소중해서 간단 명료하게 보고하는 걸 선호하시거든.
에? 이렇게 빨리요? 일단 어디 가서 그 매무새 좀 다듬어도 될까요?
시간 낭비하지 마. 아무도 신경 안 써.
미리 사자를 시켜 말을 전했으니 지금쯤 쿠쿠리아님도 너희가 온 걸 알고 계실 거야. 가자.
눈이 좀 묻었을 뿐이야. 아무도 신경 안 써.
미리 사자를 시켜 말을 전했으니 지금쯤 쿠쿠리아님도 너희가 온 걸 알고 계실 거야. 가자.